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도시 인구 99만 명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분홍새우 광역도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저번 편에 이쪽에 마지막 요쪽 구역 조금 개발해봤죠. 아직 조금 듬성듬성 건물이 있지만 이쪽에 빌딩들 레벨 올라가면서 높아지면은 꽤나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도시 이제 인구 100만 명까지 단 1만 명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100만 명을 기다리면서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도시 큰 모습을 한번 살짝만 둘러보고 가자고요. 우리가 도시 처음 시작을 이쪽에서 했죠. 위드번동. 처음에는 버스 다니는 작은 시골이었지만 이제는 앞에 지상철도 다니고 배도 다니고, 처음에 이제 이쪽 구역을 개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나무동 개발 좀 하고, 이제 조랭이떡동, 페리동, 그리고 리코동까지 개발이 되고, 이어서 이쪽에 있는 푸른곳동 개발이 됐죠. 처음엔 이만큼 안 컸지만 푸른곳동도 이후에 개발을 많이 진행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우리 도시의 메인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새우동도 열심히 개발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석유지대나 여기 있는 농업지역, 그리고 최근에 들어온 IT 클러스터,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공항 공단동도 빠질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호수를 주변으로 하고 있는 호수 마을들, 그리고 이쪽에 새로운 특별 신도시, 호수 입구 신도시가 자리하고 있죠. 이 외에도 도시의 주요 국제공항인 분홍새우 국제공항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수처리장 겸 수력발전소도 잘 운영되고 있고, 섬에 동물원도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광산지대, 여기는 도시의 화물들을 처리하는 북새우 화물공항, 그리고 센트럴동 복합상업단지도 준비되어 있죠. 이쪽에 놀이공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시설들이 들어와 있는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 현재 인구 99만 3천 명이고요. 인구 100만이 다가오면서 이 제한 보시면은 정말 많은 것들이 이미 제한에 도달했어요. 세그먼트 제한은 거의 다 달아가고, 넷 노즈 제한도 거의 다 왔죠. 그 다음에 레인은 아직 여유 있는데 빌딩 제한 제가 재개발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다 차고요. 그 다음에 vehicle은 제가 모드를 써서 제한을 풀어놨고요. 그 다음에 시티즌 제한도 얼마 안 남았죠. 다 와갑니다. 시티즌 유닛은 다 찼어요. 이거 52만 제한인데 요거는 이미 다 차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거의 다 찼네요. Citizen Instance 요것도 거의 다 찼고, 그 다음에 헬스 유닛도 26,000이 다 차가지고, 사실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도시가 좀 많이 이곳저곳 고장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보시면은 이쪽에 일을 하러 사람들이 한 명도 안 오고 있죠. 건물들은 들어왔는데. 이렇게 제한들이 많이 걸리면서 지금 도시가 보시면 조금 삐걱삐걱 대고 있긴 해요. 이쪽에 보시면은 상품이 부족해요도 뜨고요. 운영은 되고, 사실 적자가 엄청 많이 나도 상관없어요. 우리 보시면은 쌓아둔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요. 1억이죠? 네, 1억 시뮬레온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도시 재정 파탄 나는 거는 상관없고요. 이미 지어진 건물들이 그래도 아마 차근차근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인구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우리 도시 인구 100만 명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런 것들과 별개로 도시의 이런 차량이라던가 운행은 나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우리 도시에 그래도 나름 화물철도망이 이렇게 제대로 잘 깔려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이런 문제 사태에서 잘 도시가 굴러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우리가 저번 편에 여기 새로운 화물열차 터미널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공항산업 상업 연결 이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약간 이 화물 기차들이 여기를 통해 가지고 돌아서 나오는 환승 수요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바로 수정해 줄 수 있겠죠. 여기 일방통행 여기 노선을 이용해 가지고 이쪽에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하나 붙여주고 이쪽으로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서 이 공항까지 들어갔다가 나오는 화물 열차들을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무브잇을 이용해 가지고 살짝 살짝 다듬어서 선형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친구들은 여기에서 저쪽으로 가는 차들이 있나? 북새우 화물공항 T1, 북새우 화물공항 T1. 얘는 센트럴 화물열차 터미널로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이 소리는 여기로 간다는 소리죠. 그러면 이 친구도 조금 빼가지고 넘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무브잇으로 조금 다듬어 주고요. 그리고 열심히 우리가 잠깐 잠깐씩 요거 만지고 있는 사이에 우리 도시 인구 어느새 많이 늘었죠. 네, 99만 8천 명입니다. 100만이 다 와가요. 요거 슬슬 작업만 마무리하면은 얼추 100만 카운트다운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면 좀 나으려나? 이렇게 얘는 북새우 화물공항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조금 이쪽에 수정해줬어요. 어차피 여기 공항 앞이라 가지고 딱히 개발될 일도 없어서 이렇게 이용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북새우 화물공항이 은근 붐벼요. 이거 착륙용 활주로랑 이륙용 활주로랑 따로 운영하지 않았으면은 조금 많이 혼란할 뻔 했을 정도로 붐비는 화물공항 되겠습니다. 움직이고, 얘는 어디로 가는 거죠? 리코동 화물 2허브. 이 친구는 이쪽에 제가 새로 파둔 우회로를 통해서 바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도시 인구 99만 9,479명 도달했네요. 좋습니다. 잠깐 이제 낮으로 바꿔주고요. 인구 100만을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100만 카운트다운을 슬슬 준비하, 인구가 조금 줄었네. 99만 8,900. 그래도 꽤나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있으면은 인구 100만 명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카운트다운 하러 왔는데 인구가 마이너스로 돌아섰네요. 다시 일하러 갑시다. 다시 99만 9천 되면 돌아오는 걸로. 일단은 이쪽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이 가는지, 센트럴 화물열차 터미널로 들어가는 녀석이네요. 그럼 얘는 센트럴로 바로 꽂아줄 수 있는 노선을 하나 또 따로 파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공항은 최대한 안 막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요. 얘는 여기서 노선 하나 새로 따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로 이렇게 넣을만 하지 않나 싶어요. 이 정도면은 갈 수 있는 데는 다 연결됐죠? 주요 노선은. 간단해 보여도 이쪽에서 두 개 들어오고 여기서 하나 들어오고 여기 공항에 여기 터미널이 있어가지고 은근히 조금 복잡합니다. 터미널, 센트럴 화물열차 터미널 쪽으로 꽤나 이게 차량들이 많이 움직이네요. 역 하나 만들어 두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우리 도시 인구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고요. 인구 99만 7천 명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손봐줄 구역이 있나 조금씩 봅시다. 인구 100만 달성하기 전에 말이죠. 그러고 보니 여기 우리 분홍새우 시청 중앙동 분관이 있었죠. 옛날에 여기가 시청이었는데 이제 시청이 새우동으로 옮겨가면서 남은 곳에 이렇게 중앙동 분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리 대중교통 역들 잘 돌아가고 있나 봅시다. 여기는 이제 페리동역입니다. 기차 노선 2개와 전철 노선 2개가 들어오는 페리동이고요. 승객들 잘 있는 것 같고 환승도 잘 일어나는 것 같고 이쪽에 환승 고가교도 있고 모노레일도 잘 운영되고 있고요. 좋습니다. 나름 이쪽에 붐비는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또 생각했던 게 이쪽 부분도 충분히 사실 개발하긴 할만하거든요. 나름 이쪽이 완만한 산지라 가지고 여기도 개발하면 좋긴 한데 아마 도시 여력상 이까지 개발하기는 결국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현재 말씀드린 순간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 인구 99만 9,689명입니다. 730명. 드디어 진짜 카운트다운 할 때가 왔죠. 우리 분홍새우 광역시청 앞으로 우리 현재 도달했습니다. 현재 우리 도시 인구 99만 9,870명이고요. 우리 분홍새우 광역시청 앞에서 이제 인구 100만 명. 네, 우리 도시 분홍새우 광역도시 인구 100만 명, 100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인구 100만 302명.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정말로 100만 명을 달성했네요. 와, 여러분은 100만 명 도시 보셨나요? 일단 저는 처음 봅니다, 이거. 와, 처음 해보고요. 본 적도 없었고 될까 했었는데 되네요, 이게. 와, 그러게요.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 인구 100만 명, 인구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인구 100만 명을 달성할 때까지 많은 응원 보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여기서 짠 하고 영상 끝낼 순 없죠. 네, 100만 명이니까 앞으로 이제 100만 명을 맞이해가지고 도시를 어떻게 키워나갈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은 이제 제한에 여러 가지에 부딪히면서 지금 뭔가 도시를 추가적으로 확장하거나 그러는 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이런 도시를 이제 한 탐방하는 그 정도 느낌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렇게 도시 한 군데 한 군데를 둘러보는 그런 것도 진행할 수 있겠죠. 우리 예를 들어 새우 1동, 2동, 3동 인구가 꽤나 많을 겁니다. 새우 1동 인구 10만 명, 그 다음에 새우 2동 인구 16만 명, 그 다음에 새우 3동 인구 8만 명 하면은 한 30만 명, 35만 명은 되죠. 새우동 인구. 이렇게 도시 곳곳을 투어하는 그런 형식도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 기차가 지나갈 텐데 이런 대중교통 하나 잡아가지고 1인칭 모드를 통해서 이렇게 기차 아니면은 버스 아니면 페리 이런 노선을 따라 가지고 도시를 투어하는 콘텐츠도 진행해 볼 만하고요. 와, 정말 도시 사이사이를 지나가네요. 좋습니다. 아직 제가 진행하지 않은 컨텐츠들이 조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행기 탭에 보시면은 열기구랑 이거 헬기가 있어요. 아직 저 쓰지도 않았죠, 이 도시에서. 없이도 도시가 너무 잘 돌아갔기 때문에 쓰지 않았지만 요런 컨텐츠들도 이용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 투어 탭에 열기구 투어, 괜찮죠. 이런 열기구 투어를 통해서 도시를 한번 둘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관광버스 차고를 이용해가지고 관광버스로 이제 나름 우리 도시에 관광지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곳들을 둘러보는 컨텐츠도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도보 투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도보 투어로 여기 있는 우주 엘리베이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요거 걸어가는 거죠. 이 나름 우리 도시의 명물인데요. 이거 바다 위에 있는 왕복 2차선 도로, 요거 따라 이렇게 걸어가지고 쭉 걸어서 이쪽에 있는 푸른 곳동까지 걸어가는 컨텐츠, 이런 것도 재밌지 않겠어요? 걷는 사람은 재미없겠지만 이것저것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시는 그게 있긴 하죠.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것들 제가 굳이 언급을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이런 컨텐츠, 인구 100만이니깐요. 하려면 일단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도시 열심히 만들었는데 부서지면 너무 슬플 것 같지 않아요? 어쨌든 이런저런 컨텐츠 준비하고 있습니다. 100만에서 멈추지 않을 거니깐요. 기대해 주시고요. 근데 이거 인구가 어디까지 더 성장하려나요? 이거 제한 다 와가긴 하거든요. 지금 시티즌이 여기 나와 있는 제한으로는 104만 8,576인데 지금 우리가 일단은 아래쪽에 있는 수치로는 100만 2천 명이지만 여기 수치로는 103만 명이거든요. 그러면은 요 수치가 이 왼쪽에 있는 수치에 도달하면은 아마 도시 성장이 멈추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아마 인구는 여기가 거의 max지 않을까 싶네요. 100만. 그래도 100만을 어떻게 어떻게 달성했다는 게 정말 다행이네요. 이런 거 제한 걸려가지고 100만 못 주고 한 97만 이런 데서 딱 멈췄으면은 더 정말 슬펐을 것 같은데 다행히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에 슬슬 해가 떨어지고 있네요. 밤이 되면은 우리 도시에 불빛이 들어오면서 야경이 보이겠죠? 야경 한번 구경하고 가시죠. 우리 도시에 밤이 찾아왔네요. 야경도 정말 예쁘죠? 확실히 도시가 크다 보니까 야경 보는 맛도 있고 정말 도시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야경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곳은 푸른 곳동 되겠고요. 이쪽에는 그린시티 초록초록 도시들이 모여 있습니다. 보시면 옥상에 태양열 발전기 이렇게 잘 배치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높은 고밀도 건물들이 모여있는 여기가 하구동이죠. 하구동 되겠고요. 이쪽에 광업공단도 있고 공항에도 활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큰 건물들이 들어와 있는 리코동, 그리고 얼마 전에 들어온 리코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센트럴동이죠. 이쪽에 사무단지 그리고 많은 상업단지들이 아름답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다음에 위드번동, 그 다음에 이쪽에 얼마 전에 재개발 들어간 배산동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우리 도시의 중앙지역으로 들어가면서 중앙동, 조랭이떡동, 그 다음에 여기가 페리동이고요. 중앙상업단지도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에 놀이공원하고 되게 화려하게 밤을 밝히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우리 도시의 중심 세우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에 우리 광역시청사 위치해 있고, 이쪽에는 밤의 거리가 화려한 밤의 불빛을 밝히고 있죠. 이렇게 밤의 거리 통과하면은 이쪽에 이제 IT 클러스터 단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우주 엘리베이터랑 야구장, 사원 이런 것도 자리해 있고요. 이쪽에 운하 따라 올라가면 이제 세우동 주거지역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주거지역, 세우동은 주거 인구가 엄청 많죠. 가운데 공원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넓은 공원을 조성해서 이제 시민분들이 불편함 없도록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분홍주 기술대학이 자리하고 있고, 우주센터, 그리고 이쪽은 공항동, 저밀도, 그리고 농업단지 자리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쪽은 얼마 전에 새로 들어온 IT 클러스터 되겠고요. 이쪽에 이제 남만동 저밀도 주거구역, 그리고 이쪽에 석유 시추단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에 우리 분홍새우 국제공항이 자리하고 있죠. 관제탑과 건물들, 비행기들 잘 들어오고 있고요. 비행기들이 열심히 다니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이쪽 호수입구동 야경입니다. 와, 이 동네도 약간 제가 이렇게 일부러 가운데에 이제 공원을 두고 주변을 둥그렇게 고밀도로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요. 상당히 예쁜 광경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호수 주변 야경도 빼놓을 수 없죠. 나름 약간 호수 주변에 잔잔한 건물들 이렇게 야경 보이고요. 이쪽에 우리 대학교도 있습니다. 대학교에 열심히 학생들이 밤에는 공부 안 하겠죠? 예. 대학원생 빼고는 밤에 공부 안 해요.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제 이쪽에 공항공단의 야경. 이쪽도 나름 산지에 잘 건물이 들어와서 괜찮은 야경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나무동, 이쪽은 산림업 특화단지라서 밤에 숲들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화려한 우리 도시의 야경 되겠습니다.
네, 현재 우리 도시 인구 100만 3천 명이고요. 와, 그래요. 좋습니다. 제가 분홍새우 광역도시 1화를 업로드한 게 언젠가 한번 볼까요? 제가 분홍새우 광역도시 1화를 올린 게 2020년 9월 14일이네요. 네, 8개월 걸렸네요. 네. 녹화하고 있는 날짜가 2021년 5월 14일입니다. 그러니까 네, 딱 8개월 걸렸습니다. 네, 8개월 만에 인구 0명에서 시작한 우리 도시가 인구 100만 명에 이렇게 도달했네요. 뭔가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나름 이 시티즈 스카이라인이라는 이 게임에서 그래도 시린이 딱지는 떼지 않았나. 예, 이제는 이제 뉴비 탈출을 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좋습니다. 정말 큰 도시죠. 인구 100만 명이 살고 있는 분홍새우 광역도시. 진짜 이런 제한만 없으면은 도시 계속 키워나가고 싶은데 정말 아쉽습니다. 아직 제가 그래도 한 30프레임? 예. 어쨌든 20프레임 중반, 중후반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충분히 저는 도시를 더 만들어낼 사양이 되는데 참 아쉬울 따름입니다. 만약 여유가 있었다면 막 분홍새우 광역도시 인구 200만 뭐 이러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그래도 이렇게 도시를 뭐 크게 키웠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뭐 만족합니다. 열심히 했고 결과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다음 편부터는 본격적으로 뭐 도시를 확장하기보다는 이제 이 도시에서 여러 가지 구경하고 즐기는 컨텐츠 위주로 진행될 거고요. 뭐 이것저것 진행되려면은 할 거 많으니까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는 앞으로 한참 남았을 테니 여러분은 앞으로도 쭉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와 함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 프로젝트 이번 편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